됐어, 시작.
안녕하세요, 물티슈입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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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하세요. 티슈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배 만들기 할 거예요. 배 만들기. 오케이. 샀습니다. 와, 얼마 드셨어, 이분? 이분 이상하고 만드셨네. 자, 배 출발할까요? 출발합니다. 어머, 해야 되구나. 저는 쫄병을 좀 세워드릴게요. 뭐야, 이 사람들 지웠네? 아이고, 아니구나. 잠깐 웃겨 보인 거구나. 제가 이거 멋진 거 있는데. 이거 다, 와우. 놀이공원. 놀이공원에 근데 이런 것도 있나요? <laughs> 길 막아버려. 우와. 우와. 로보트다. 이거 로보트 만든 사람. 야! 저 로보트 만든 사람 만났습니다.
우와, 뭐야 이거?
드디어! 아, 드디어 로보트 만든 사람을 드디어 만났군요, 여러분들.
로봇 어떻게 만들었지? 이야, 이거 뭐야?
자, 막 바퀴 달아서 움직이는 것 같고.
우와,
<laughs>
우와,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오, 씨, 깜짝이야. 오, 총 들고 있어, 안전손은.
우와, 어떻게 만들었어, 저거?
우와. 저게 로봇 만든 사람이 제가 다른 유튜브 보다 보니까 저런 그거 만든 사람도 있더라고요, 막. <laughs> 진짜 엄청 대단하셔. 그런 사람들. 와, 대갑입니다. 이거 만든 사람 너무 부러워요. 이게 엄청 최신 버전이라고 했는데. 와, 그래도 부럽네. 그리고 불꽃놀이도. 불꽃놀이도 장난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와, 불꽃놀이 만든 사람도 와, 엄청 났어 또. 따따따따따따따따 전돌병을 엄청 만들어 이렇게요. 사람들 여기 땅에서 놀기만 하고 있네요 지금. 와, 와, 잘 만드셨다. 엄청 잘 만드셨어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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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만드셨네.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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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만드셨어. 네? 오씨, 뭐야 뭐야 뭐야. 그거 때문에 막 안, 와, 파란 팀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이거? 와, 거의 다 파란 팀이야. 야, 하얀 팀 한 명밖에 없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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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폭등으로 떨어지는 거 봐라. 아, 이런 건 또 달아줘야죠. 그래도 또 얘네들한테 또 달아줘야죠. 이런 건 또 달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 사람들 왜 지우지? 왜 지우지? 뭐야? 뭐야 이거? 벽이 세워져? 뭐야? 통과됐는데. 뭐야? 기술했다. 이건 뭐야? 어? 뭐야? 통? 응? 뭐야? 점프, 점프, 점프해서, 반대편 됐는데? 점프, 점프, 점프? 오, 막. 우와, 우와. 어떻게 한 거야? 우와. 뭐야, 다시 아우형으로 바뀌었어, 갑자기. 우와.
뭐, 뭐야?
황당한데?
뭐, 하자미 팀이 엄청 많네?
아니, 아니. 아, 내가 파란 팀이 탄 거 안 한 거야. 우와, 뭐죠? 벽을 만들었다고 뚫었다는데? 어? 배출동을 누가 했습니다. 어? 근데 뭐야? 친구야, 그렇지. 잘한다. 우리만 살면 돼. 네. 옆으로 가자, 가자. 야, 친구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친구, 친구, 보시면 안 돼. 여기 괜찮아, 여기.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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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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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심, 쏘지마, 쏘지마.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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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그렇지, 그렇지. 롤롤롤. 난 이렇게 계속 갈게. 어? 친구, 그렇지. 따라다, 따라다. 우리 근데 살아나올 수 없어, 여기선. 친구야, 이때만 되면 이거 그냥 바로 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친구, 클릭? 클릭 되는데, 이거? 클릭, 클릭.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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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아, 이거 클릭 되네. 친구야, 나도 좀 올려줘. 하다, 올라간다. 방금 올라갔어. 봤어? 봤어? 근데 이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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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후. 아, 친구야. 좀 있어야지. 우리 근데 이거 안 출동한다. 어떡하지? 어? 움직여, 움직여. 헛! 우와! 지금 울었다. 지금 울었다. 오케이. 친구. 뭐야. 헛. 뭐야, 여기. 이거. 올라갔더니 갑자기 이렇게 터지는데? 뭐야? 띵? 띵? 어? 어? 응? 응? 얘들아, 방. 내가 타고 있어. 근데, 응? 응? 어? 친구 운전석이 혹시 안 됐냐? 오케이! 친구야, 가자! 친구 안 가져. 오. 와, 이런 기능까지 만들어놨네, 친구야. What? 오, 간다, 간다. 친구야. 나만 못 믿어. 오케이. 그쪽이다, 그쪽이다. 형! 버러러러. 저기, 뭐 날아간 것 같은데. 방금, 오! 튼튼하구나. 와, 와, 와. 벌써 여기까지 갔어. 친구야, 친구야, 잘한다. 자, 잘한다, 잘한다. 딴다. 오! 친구야, 잘 만들었네. 와, 저 이렇게 해서 끝까지 갈 수 있는 거, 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때까지 맞아. 엄청 힘들었지. 그래도 한 번쯤은 가야지, 역시. 하! 가주장! 가주장!
친구야, 친구야, 조심해. 친구야! 살려줄게. 친구야, 그러면 대포 같은 거 없어? 안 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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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조심해, 이거. 어머, 위험해. 벌써 많이 부서. 엄마, 엄마, 한 바퀴, 한 쪽. 나 위험해. 내릴까? 말까? 내릴까? 내리는 거야, 나. 위에서 내 친구야, 그래도 튼튼하네. 괜찮아, 괜찮아. 이 상태로 좀 가면, 나, 죽이지 말고, 죽이지 말고, 나 죽이지 말고. 아니, 아니, 왜 날 이렇게 냅두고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야. 그래도 친구 배 타고 많이 엄청 왔습니다. 우왕! 여긴 어디 안 오고? 아, 어지러운데 약간.
배를 띄우시겠어? 이거 뭐야? 배도 없는데 배를 띄우면 어떡해?
자, 간다.
<laughs> 그렇게도 가지네?
가지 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 랄 랄라. 오, 뭐야, 뭐래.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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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늘 여기까지.